MSC 월드 유로파 8박 10일 서부 지중해 크루즈에 대한 소개하겠습니다. MSC 월드 유로파 서부 지중해 크루즈. 출발일 2025년 11월 1일 출발지 마르세유 프로방스, 프랑스. 일정 8박 10일. 항해 일정 요약. 11월 1일 토마르세유, 프랑스 오후 6시. 11월 2일 일제노아 포르토피노, 이탈리아 오전 8시 오후 4시. 11월 3일 월나폴리 폼페이, 이탈리아 오후 1시 오후 8시. 11월 4일 화메시나 타오르미나, 이탈리아 오전 9시 오후 7시. 11월 5일 수발레타, 몰타 오전 8시 오후 5시. 11월 6일 목전일 항해 해상 1- 11월 7일 금바르셀로나, 스페인 오전 8시 오후 6시. 11월 8일 토마르세유, 프랑스 오전 7시 하선. MSC 월드 유로파 소개. 차세대 친환경 선박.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해양 연료 중 하나인 LNG의 과천연가스를 사용하는 혁신적인 친환경 선박입니다. World class의 시작. MSC 크루즈의 world class 선단 중 첫 번째로 미래 크루즈 여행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최첨단 설계 and 탑승 경험. 공공 공간과 객실, 레스토랑, 엔터테인먼트 공간까지 모두 새로운 감각으로 디자인되어 이전과는 다른 크루즈 경험을 선사합니다. 환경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약속. 해양 보호와 지속 가능한 여행을 위한 기술과 설계를 갖춘 친환경 프로토타입 선박입니다. 하이라이트 기항지 제노아 이탈리아 북부의 보석과 포르토피노 탐방, 폼페이 유적지를 품은 나폴리, 에트나 화산과 아름다운 타오르미나의 도시 메시나, 유럽의 보석 같은 섬나라 몰타의 수도 발레타, 건축과 미식의 천국 바르셀로나. 이 크루즈는 지중해 명소들을 효율적으로 둘러볼 수 있으며 MSC의 최신형 선박에서 럭셔리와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하이라이트 기항지 제노아 이탈리아 북부의 보석과 포르토피노 탐방, 폼페이 유적지를 품은 나폴리, 에트나 화산과 아름다운 타오르미나의 도시 메시나, 유럽의 보석 같은 섬나라 몰타의 수도 발레타, 건축과 미식의 천국 바르셀로나. 하이라이트 기항지 소개. 1. 제노아 and 포르토피노. 이탈리아 북부에 숨겨진 보석 역사적인 항구 도시. 제노아는 중세풍 골목길과 팔라초로 가득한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인근의 포르토피노는 세계적인 휴양지로 에메랄드빛 바다와 형형색색의 집들이 어우러진 절경을 자랑합니다. 2. 나폴리 and 폼페이. 폼페이 유적지를 품은 도시. 유럽에서 가장 생동감 있는 도시 중 하나인 나폴리는 고대 로마 문명의 흔적이 살아있는 폼페이 유적지의 관문입니다. 화산 폭발로 시간이 멈춘 도시를 직접 걸으며 과거로의 여행을 떠나보세요. 3. 메시나 and 타오르미나. 에트나 화산 아래의 낭만. 도시 시칠리아 북동부의 관문인 메시나는 근처의 타오르미나로 향하는 출발점입니다.
타오르미나는 절벽 위에서 펼쳐지는 지중해 전망과 고대 그리스 극장, 그리고 에트나 화산의 장엄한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4. 발레타. 유럽의 보석, 몰타의 수도 중세 요새 도시인 발레타는 도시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황금빛 석조 건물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고풍스러운 풍경은 여행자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5. 바르셀로나. 건축과 미식의 천국 가우디의 예술혼이 살아 숨쉬는 도시 바르셀로나. 사그라다 파밀리아, 구엘 공원, 람블라, 거리 등 볼거리로 가득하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스페인의 대표적인 문화 도시입니다. 미식과 쇼핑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하루를 선사합니다. 기항지별 선택 관광 옵션 and 자유 여행 팁. 제노아 and 포르토피노. 선택 관광 옵션. 제노아 시내 투어 and 유네스코 세계유산 거리 탐방. 포르토피노 보트 투어 제노아에서 배로 포르토피노까지 이동, 항구 마을 자유 산책. 팔라초 블란초 and 성 로렌조 성당 투어. 자유여행 팁. 제노아 기차역 앞에서 출발하는 버스를 이용해 포르토피노까지 개별 이동 가능. 항구 주변의 해산물 식당에서 현지식 즐기기 추천. 바이어 게러볼디 거리 주변에는 고풍스러운 건축물이 많아 산책하기 좋습니다. 나폴리 and 폼페이. 선택 관광 옵션. 폼페이 고고학 유적지 가이드 투어, 로컬 가이드와 함께 걷는 고대 도시. 베수비오 화산 투어, 화산 정상까지 오르는 짜릿한 경험. 나폴리 피자 워크숍, 정통 나폴리 피자 만들기 체험. 자유여행 팁. 폼페이는 CIRCUMVESUVIANA 열차를 타면 직접 방문 가능, 약 30분 소요. 나폴리 구시가지 SPACCANAPOLI 도보 탐방 추천. LANTICA 피처리어 다 미셸 등 현지 피자 맛집은 줄 서서 먹을 가치가 있습니다. 메시나 and 타오르미나. 선택 관광 옵션. 타오르미나 구시가지 and 그리스 극장 투어. 에트나 화산 지프 사파리 투어, 자연 풍경과 와인 시음 포함. 이솔라 벨라 아이살러 벨러 해변 자유시간. 자유여행 팁. 메시나 항구에서 타오르미나까지 셔틀버스 또는 기차 이용 가능, 약 1시간. 타오르미나의 코르소 움베르토 거리는 쇼핑과 카페 탐방의 제격. 고대 그리스 극장에서 바라보는 바다 전망은 필수 관람 포인트. 발레타 몰타. 선택 관광 옵션. 발레타 워킹 투어, 성 요한 공동 대성당, 기사단 궁전 등 포함. 블루 그로토 보트 투어, 아름다운 해식 동굴 탐험. 엠디나 and 라바트 중세 도시 투어. 자유여행 팁. 크루즈 항구에서 발레타 시내까지는 도보로 약 1520분 소요.
도시 전체가 요새처럼 구성되어 있어 지도 없이도 골목 탐방 가능. 어퍼 BARRAKKA 가든지에서 바다 풍경과 일일 대포 발사식 관람 가능. 정오 바르셀로나 선택 관광 옵션. 가우디 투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구엘 공원, 까사바트요, 바르셀로네타 타파스 앤드 와인 투어, 자전거 도시 투어, 해변과 고딕 지구를 연결한 루트. 자유여행 팁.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사전 예약 필수, 현장 티켓 구매 어려움. 고딕 지구는 도보 여행에 최적화, 골목마다 분위기 넘치는 스팟 다수. 라 BOQUERIA 시장에서 간단한 점심이나 신선한 주스 추천. 이 크루즈는 지중해 명소들을 효율적으로 둘러볼 수 있으며 MSC의 최신형 선박에서 럭셔리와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MSC 월드 유로파 크루즈 서부 지중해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세요.